친구에게 물었다.
행복이 뭐라고 생각하는데?
행복. 그건 쉽지.
쉽다고. <laughs>
친구는 말했다.
내가 한번 이행시로 해볼까?
그래, 한번 해봐라.
얼마나 잘할지 궁금했다.
행!
행동하는 거야. 웃음을.
복!
복습하는 거야. 웃음을.
그리고 친구는 말했다.
그러면 니도 해봐라.
오케이.
행,
행운이야.
복.
복권 당첨 백 퍼센트. 이 웃음은 삶의 백 퍼센트 복권이지.
그저 웃는 친구였다. 다시 시작한 이행시.
행,
행차하는 거야. 어제 나에게, 어제 슬픈 나에게.
복.
복수하는 거야. 오늘은 웃으면서.
터널의 끝처럼 나를 밝히는 말이었다.
그럼 웃어야지, 안 웃노?
괜히 신경질을 부리는 나에게 친구는 다시
웃잖아, 이거 참.
행.
순간 떠올랐다.
행! 하며 고개 돌리지 않는 거야.
오,
복스러운 이 웃음을, 이 밝은 미소를 이렇게 보여주는 거지.
친구의 반응은 대단했다.
어, 야, 그럼 내가 하나 더 해볼게. 물어봐.
행,
행님에게 빌어봐라.
오.
복장 터지게 웃게 해줄게.
함께 웃다가 친구는 물었다.
행복 자체가 뭐라고 생각하는데? 행복한 나라가 뭐라고 생각하는데?
행복한 나라라.
고민하고 나는 답했다.
너와 내가 있어서 나라가 있는 거야. 우리들이 있어서 나라가 있는 거지.
그러니까
행복한 내가 있어야겠지? 나, 라. 나가. 랄랄라, 랄랄라, 랄랄라 하면서 이렇게 웃으면 행복해지는 거야. 너도 랄랄라 해봐. 행복해져야지.
그리고 보았다.
라라라라라라라라라.
윽!
전혀 행복하지 않네. 여러분, 이렇게 웃으면 안 돼요.
그래서 결론?
행복하세요. 랄랄라.